반갑습니다.
네. 일단 어제 우리 저 부산 집회부터 이야기 한번 해보면, 하여튼요, 내가 부산에 가서 그 집회한 거 뭐 성령의 나타남, 이 부흥회 이런 거 다 포함해서 어제 이 집회가 가장 강렬한 집회였어요. 홍 박사님부터 한번 소감을 얘기 한번 해보세요.
네, 어제 모인 그 집회의 그 청중들이 호응도가 이때까지 저도 볼 수 없는 그 굉장한 격렬한 그런 반응과 마음이 하나가 되는 그리고 이 애국운동 흐름을 같이 타고 가는 그것을 현저히 느꼈습니다.
네. 네. 아,
제 집안 조카가 저보다 한 살 많은 조카가 있는데 부산에서 택시 운전하는데 그만두고 왔더라고요.
호호, 세상에.
와가지고 반갑다고 나한테 와가지고 자기들 또 그 동료들 많이 데려가가지고 부산에 와가지고 너무너무 고맙더라고요.
야, 이야, 이야,
그래서 집안에 아재가 이렇게 한다고 하니까 주변 사람들이 많이 오더라고요.
야, 어, 어, 오호,
와가지고 그래 했기 때문에 어제 집회는 아마 부산 전에 성령 나타남 갔을 때 먼저는 별로 그렇게 홍도나 집회를 했는데 별로 그렇게 없었거든.
네,
어제는 보니까 뭐 군가를 부를 때도 보니까 혼연일체 마음이 하나 돼가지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모두들 가운데 넘쳤다 그렇게 보여지는 정말로 이 앞으로 그런 그걸 앞두고 4월 10일 그걸 앞두고 아주 좋은 부산의 대회전이었다 그렇게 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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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니, 택시 기사들이 오셨다. 이 택시 기사들의 여론 형성이 무섭거든요.
예, 예.
이게 보통 무서운 게 아니거든요. 그러면 뭐 끝난 건데, 우리 김학성 교수님, 어제 그 부울경 그 부산, 울산, 경남이 딱 40석이거든요.
예, 어제 뭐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예.
40석은 나는 끝난 걸로 보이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그 40석 중에서 현재 부산에서는 민주당이 3석, 경남도 3석, 울산 1석을 좀 가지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현재 그 33석의 국힘이고 7석이 지금 예컨대 민주당이란 말이죠.
네.
뭐 지금 목사님 어제 그 주제가 싹쓸이 아닙니까?
싹쓸이죠, 싹쓸이.
싹쓸이.
예.
그러니까 우리가 어제 부울경 집회를 통해서 그 시작인데 우리가 싹쓸이 할 수 있도록 우리 더욱더 열심히 하고 또 함께 마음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네.
다만 제가 어제 팩트는 우리 홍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정말 가장 많은 이제 인원이 모였는데 그 팩트가 맞습니다.
네.
근데 제가 볼 때는 내년 4월 이 전쟁을 우리가 준비하는 마당에 있어서는요, 히딩크 감독이 뭐라 했냐면 아직도 배고프다 그랬거든요.
네. 네. 그렇지. <laughs>
아직도 배고파야 됩니다. 많이 모이셨는데 아직도 배고프다는 자세를 가지고 우리가 전쟁에 임해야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clears throat> 저는 항상 이제 한 박자 빨리 말도 하고 느낌도 받고 하는데 내가 볼 때는 부울경에 혁명이 일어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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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볼 때 3.1절 집회 전에 저희들이 한 번 더 한번 내려갈 생각을 하는데 방송실 내가 잊어먹을까 봐 저 미리 말하는데 요 방송 끝난 뒤에 어제 했던 우리 부울경 집회를 풀로 다시 한번 그 중계를 하도록 다시 한번 그대로 다시 틀도록 그렇게 굉장히 내용적으로도 중요하고 사람들이 모인 것도 중요하지만 그 흡수력이 그 듣는 사람들의 흡수력이요. 이건 뭐 그냥 쫙 그 성령 세례가 임할 때 같은 그런 정도로 열기가 쫙 듣고 끝까지 또 집에 가는 사람도 없고 뭐 2층 아래 2층까지 이제 꽉 찼는데 황준호 장군님
열기가 대단했죠, 목사님? 예, 예. 뜨거웠습니다.
네.
어제 우리가 역대 그 교육 집회를 해본 것 중에서 제일 어제 효과가 큰 것 같았어요.
네, 뭐 공감하고요.
네. 네.
저는 이런 면에서 조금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이제까지 저희들이 부산에서도 뭐 할 때 목사님이 장소 문제도 있고 해서 항상 뭐 식사 대접을 하거나 아니면 또 오는 분들 또 차비 정도를 주셨는데 이번에는 장소를 크게 큰 데서 하기 위해서 그런 거 전혀 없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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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정말 어제 저 열기가 뜨거웠던 것은 그야말로 자발적으로 충성도가 높은 분들이 꽉 채웠기 때문에 그렇다고 봅니다.
네. 맞아요. 네. 밥 한 끼 사준 거 없어.
예, 여기에 답이 있습니다.
<laughs> 네.
이제 저희들이 내년 4월 총선까지 정말 이런 사실은 조금 죄송하지만은 허수라고 볼 수 있는 그냥 참여하지만은 열정이 없이 참석하는 분들을 깨워서 이렇게 충성도가 높은 이런 분들로 전부 바꾸는 것이 우리가 할 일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정말 어제 저 뜨거운 열기를 보고 또 어제 또 밖에서 우리 저 7대 과제 가입도 시간이 없어서 못할 정도로 또 뜨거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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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우리들이 이제까지 이제 방송으로 또 집회로 신앙 집회로 여러 가지 한 것이 성과가 나타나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어제 여기 오신 분들이 최소한 이제 실제 아래 위층 다 합치면 한 5,000명 가까이 온 것 같은데 이 사람들이 앞으로 4월 10일까지 미칠 영향이 한 사람당 최소한 1,000명 이상은 영향을 미칠 것 같아요. 그러면 5,000명에 10명이면 5만 명, 100명이면은 50만 명.
500만, 1000명이면 5천만.
5,500만.
500만, 예.
이야, 그러니까 우리 어제 이건 500만 집회한 거예요. 500만 집회. 이 사람들이 틀림없이 입에서 입으로 입에서 입으로 계속 하는 거예요.
예.
1000명 이상한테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리고 이제 부산에 이제 우리가 한 번 더 가면은 3.1절 집회 전에 한 번 더 가면 내가 볼 때에 이게 어떤 그 광란이 일어나겠어요. 한마디로 뭐 혁명이 일어나겠어요. 부산에서 항상 그 부산에서 혁명이 일어나야 뭐가 되거든요. 그게 사실 부산에서 맞아요.
부마 사태도 다 부산하고 대구, 마산에서 좀 예.
부마 사태 일어난 것 같은 이런 사태가 드디어 일어난 것 같아요. 확실히 이제 이해했어요. 황교안 장군님. 특별히 그 어제 우리가 중요한 것 중에서 뭐냐. 자, 평화협정, 종전협정, 주한미군 철수, 연방제 통일. 이것이 이재명과 문재인의 이건 신앙이다. 신앙. 확 꽂혀 들어간 것 같아요.
예.
이제 확실히 알았어요, 이 사람들이.
예.
이게 왜 반국가 세력인가. 이게 확실히 어제 교육된 것 같은데 어떻게 설명하시면서 어떤 느낌을 받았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저는 목사님도 뭐 늘 강조하시지만은 이건 무슨 영적 전쟁이다. 선과 악의 전쟁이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절대로 질 수 없고 우리가 전투력을 가지고 싸워 이겨야 된다고 이제 계속 말씀하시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정당이 이념 정당이 아닌 것은 그 존재 가치가 없다고 봅니다. 지금 우리 국힘당의 문제가 뭐냐면은 이념이 없습니다.
올려주시고.
우리가 하고 있는 그런 공산주의 또 독재주의 여기에 대해서는 가차없이 싸워야 한다는 그런 자세가 없기 때문에 뭐 지금 싸우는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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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예? 얼마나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또 그 대표가 어제 송영길 구속됐지만은 38 운동권이 이제는 뭐 온 국민이 알 정도로 자기 기득권 세력이 됐습니다.
네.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걸 하나 제대로 뭐 말로서도 싸울 줄 모르는 정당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자유통일당이 또 우리 애국 세력이 이 나라를 살리고 정치를 개혁하겠다는 이것은 진짜 영적 전쟁이고 또 선과 악의 전쟁이고 여기엔 타협이 있을 수 없습니다.
네. 네. 네.
이기느냐 지느냐. 이기면은 우리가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누리고 G2 세계로 국가로 가는 거고 지면은 그냥 북한처럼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이제 1월 5일 날 드디어 이제 대구에서 한바탕 하려고 이제 계약을 했잖아요.
네. 네, 네.
이제 홍 박사님 중심돼서 이제 해야 되는데 대구에서도 나는 이미 예견되건대 이 부산의 열기 이상의 열기는 일어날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대구 집회를 준비하는 우리 또 홍덕명 최고위원님께서 말씀 한마디 하시죠. 1월 5일 날 있죠? 1월 5일 날.
예, 1월 5일 날 대구에서 부산을 능가하는 우리가 열정적인 집회를 지금 꿈꾸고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는데, 먼저 이제 우리가 예비 모임으로 한 150여 명의 대구 지역의 중견 목회자 장로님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마음을 같이 하고 합심 기도도 하고, 제가 또 그날 전 목사님을 대신해서 그렇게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설명을 해가지고 상당히 호응이 좋았습니다.
그렇지. 네. 아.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부탁을 많이 했습니다. 절대로 이때까지 왔는 얼굴만 나타나지 말고 교회에서 총동원주의를 하듯이 새 가족을 많이 들어오라.
아하.
그래야 확정이 되지 맨날 듣는 사람만 듣고 해가지고는 안 된다. 그래서 이번 대구 집회는 옆에 옆에 목사님 목사님들로 장로님 장로님 이렇게 해가지고 처음으로 참석할 수 있는 사람 많아가지고 일단 와서 이렇게 전 목사님의 주제 강연과 그 여타 강사들 이야기를 들으면 100% 다 전향된다고 봅니다.
그렇지.
다 돌아오고 그만큼 강한 이 팩트를 가지고 이 거짓을 폭로하기 때문에 이번엔 대구 집회는 정말로 대한민국을 살리나 죽느냐 하는 그런 기로에 서서 우리가 대구 시민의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우리 교회가 앞장서서 준비하는 모든 분들이 지금부터 마음가짐을 다시 해가지고 폭발적인 그런 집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맞아, 맞아. 네. 김학성 교수.
예.
이 프랭카드 또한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은 정치가들은요, 이 사기치는데 명수예요.
<laughs> 다 대부분 사기꾼이죠, 뭐 다.
근데 이 선거철 되면은 양당에서 정책집을 만들잖아요.
예. 예.
책을 한 권씩.
예.
근데 그 정책집 두 권을 둘이 섞어 놓으면 90%가 같아.
같습니다. 네, 예.
<laughs> 근데 그게 다 사기야. 뭐 전세값을 어떻게 해주겠다, 뭐 청년 주택을 어떻게 해주겠다.
예, 예.
다 사기거든.
서로 베끼니까 또 목사님.
서로 뺏기니까 다 사기인데 결국은 본질은 뒤에 숨겨놓고 하는 거야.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이 본질이 사실은 이게 이 프랭카드거든요.
예. 네.
이 양대 세력인데, 예? 한 국민의 절반이 지금 실제로는 사기를 당하고 있거든.
네.
정치가들은요, 요걸 지금 숨겨놨어요.
네.
요걸. 아니, 저쪽은 숨기는 게 연방제 통일, 주한미군 철수, 평화협정, 종전협정, 문재인, 이재명. 쟤들은 원래 마귀 같아가지고 숨기고 작년에 숨겼는데 아니, 이 저 국민의힘 정당 있잖아요.
네.
이 병신 같은 이 국회의원들 백 몇 명인지 이놈들이 왜 이 좋은 주제를 가지고 이걸로 선거를 안 하고 말이야. 어? 괜히 말이야 저쪽한테 밀려들어가지고 뭐 전세값이 어찌고 저찌고 이따위 짓을 한단 말이야. 어?
그러니까 이제 잘 아시다시피 우리가 이승만 박정희에 대해서 민주당은 부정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국민의힘은 부정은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자랑스러워하지 않는 것이 국민의힘이라는 뜻이에요.
맞아. 맞아요.
결국 뭐가 된가면 저와 같은 핵심 저 아이템 아닙니까, 목사님?
그렇죠.
자유통일이냐 연방제 통일이냐.
딱 두 개야.
예컨대 지금 저런 것들을 주한미군 철수나 종전협정을 숨기는 이유는요.
예.
그거 떠올라요.
어.
5.18 그 유공자들 보면 그 유공자인데 명단 까지 않잖아요, 목사님.
똑같네.
똑같아요. 저거 숨기고 있단 말이에요.
아.
저게 핵심인데.
이야.
그렇기 때문에 그도 민주당은요.
예. 예.
저놈들은 흑심이 있었지만 고의로 숨기고 있는데 안타까운 게 뭐냐.
예. 예. 예.
보수 우파라고 하는 사람들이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정확하게 알리지 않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이 기울어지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것인데 정말 우리 자유통일당의 강점이 뭐겠습니까?
네. 네.
우리의 입장을 분명히 한다는 뜻이죠. 이 자유통일당이 나아가야 되는 이념과 가치가 무엇이냐, 그걸 분명히 밝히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정당한 것인데 국민의힘은 그게 마음에 부담이 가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목사님 배척하고 같이 하면 안 된다 말이죠.
네. 네.
그런 일을 하게 되는데 반드시 이번에 우리가 1000만 달성해가지고 이 자유통일당의 존재 가치, 의의를 전체 국민들에게 알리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일단 서론을 먼저 말씀을 드렸고, 오늘의 주제는 뭐냐 하면은 성경에 보면